음, 벌써 이마에 뇌의 신경이 운에 잔해서목뼈 해가지고 머리통이 넘어지면서 다쳤던 상처가 지금 이렇게 뇌의 신경이 고가되어서 눈으로 귀로 목으로 모두 문제점이 이렇게 생기고 있습니다. 음 지금은 계속 눈을 음, 신경. 눈을 음, 신경. 눈 음, 밑에 신경. 음. 심장이 안 좋고, 간이 안 좋겠는데. 내장 안에 청소를 해서 간이 맑으니까 눈은 맑잖아요. 눈은 덤.